안녕하세요. 콩콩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쌍 어비스 여포 빌드 추천 영상입니다. 먼저 보스 피 빠지는 속도를 한번 보시죠. 이 빌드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세팅이 다 되면 보스도 순식간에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영걸을 어느 정도 해방을 시켜주셔야 하며 조조 쪽 근처 주위와 여포 라인은 다 해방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핵심인 동탁, 초선, 맹장형, 그리고 위나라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영걸 조합은 우선 가장 핵심 조합인 초선과 동탁을 맞춰야 합니다. 초선의 모략의 춤인 원걸 조합 시 여포의 공격력을 말도 안되게 높여주기 때문에 동탁 초선을 필히 맞춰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포가 맹장형이고 공격형으로 갈 거기 때문에 공격형이 주로 많이 가지고 있는 맹장으로 추가 세팅을 해줍니다. 장류의 요래요래가 맹장 10명과 미무장 5명의 조건을 맞추면 공격력 버프를 줍니다. 이거로 추가로 공격력 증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관우나 장비 등 여포와 조합이 좋으면서 맹장을 가진 영걸이 많습니다. 속성의 경우 자유롭게 가도 좋으나 저는 여포와 조합하는 영걸들이 주로 전기가 많아 전기 위주로 해줬습니다.
진영의 경우는 속성 개수에 따른 공격력 증가 진영으로 상황에 따라 맞춰가 주시면 됩니다. 전기 속성 위주일 경우 백호로 가주면 가장 베스트입니다. 진영 변경이 어려울 경우는 그냥 무난하게 기본 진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 추가 영걸들의 경우 공격 세팅을 메인으로 가주면서 본인 취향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나히메가 차지 공격 후 소환 시 범위형 공격을 해서 자주 조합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극공 세팅으로 만들게 되면 기본 난이도 초중반 기준 공격력 1000 중에서 후반, 다음 난이도 기준 2000 이상 공격력으로 보스를 녹일 수가 있습니다. 이상 무쌍 어비스 여포 빌드 세팅 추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